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만세입니다. 어, 지난 육 일 전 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취임한 이후 육 일 만에 국방부 홍보원장이었던 채일 국방홍보원장께서 직위 해제가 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사건의 개요는 그렇습니다. 직권남용과 폭언으로 인해서 국민권익위원회에 신고된 지, 어, 신고된 그 해당 홍보원장을 국방부에서 직접 직위해제를 해제를 시킨 건데요. 해당 국방홍보는 어, 국방일보에 관한 그 일종의 홍보적인 내용이나 어떤 전문적인 내용에 대해서 총괄할 수 있는 그런 자리의 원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그를 직위 해제를 시켰을까? 국방부는 지난 육 일 전 안규백 국방부 장관이 취임하는 그 취임사에 관해서 국방일보에서는 내란에 대한 언급을 싹 다 배제했다는 이유로 이재명 대통령께서 해당 국방일보에 대해서 기강을 잡아야 된다라고 국방부 장관에게 엄포를 내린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육 일 동안 어, 대통령께서는 휴가를 떠나시고 폭우로 인해서 어떠한 이슈 등에 있어서도 전혀 등한시하고 어, 기강에 대해서는 전혀 자신에 대한 기강을 잡지 않으면서 남에 대한 기강을 확고히 다져놓는 그런 엄격한 잣대로 군대를 확실히 관리하려고 자기 입맛에 맞는 인사를 어, 등용시키고 배제하려 하는, 남의 인사는 배제하려 하는 그러한 잣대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또 하나의 군 인사가 숙청되는 장면을 해당 기사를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 국방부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것이 내란이 전혀 아니기 때문에 어, 해당 장관의 취임사를 부분을 내란적인 부분이라고 인식하는 그 언사에 대해서는 배-, 기입하지 않았던 거고 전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기입하지 않았던 게 아니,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께서는 해당 장관의 취임사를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저는 들은 적이 없습니다. 어떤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지에 대해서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해당 문구나 해당 말을 가지고 일희일비를 가리면서 한 사람, 즉 해당 저, 직무에 어, 총괄했던 사람을 단 말 한마디로 이렇게 어, 버려버리는 그런 행동이 과연 옳은 것인가, 그걸 잘 생각해야 합니다. 탕평을 추구하고 열린 보수를 추구하겠다는 사람이 자기 입맛에 안 맞, 안 맞아가지고 직위 해제를 시켜버린다. 국방부를 동원해서 국방홍보원장을 어, 해고시켜버린다 사태. 그거 정말 짜치지 않습니까?